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세요?
아, 구미동의 까치마을 롯데성경 사 단지랑요.
네.
대우 롯데성경 일 단지 중에 올해 실거, 거주 겸 저 매매 보고 있거든요.
네. 거주 겸 투자로요?
네네.
네.
그리고 궁금해서요. 어떤 게 더 좋은지.
아, 네. 몇 평대 혹시 보셨어요?
삼십일 평대요.
네, 알겠습니다. 어, 구미동에 있는 까치마을 롯데성경 사 단지랑 대우 롯데성경 일 단지 거주 겸 투자로 둘 중에 어디를 매수하면 더 좋을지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소장님, 어디가 더 좋을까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지금은 어디에 거주하세요?
지금 수지에 거주합니다.
아, 수지.
네.
아, 수지에서 이쪽으로 지금 갈아타기를 하시려고 하시는 거구나.
네, 네, 네.
예. 어, 지금 까치마을 여기 있는 아파트인데요.
네.
어, 이 아파트와 이쪽에 성경 아파트, 이 두 아파트가 비슷한 곳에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위치가 비슷해요. 그리고 단지 차이점은 지금 이 분당선 미금역하고 지금 가까운 거고요.
네. 네.
한쪽은, 한쪽은 이 미금역하고 조금 거리가 멀어. 그러니까 이쪽에 어, 롯데 성경인가요?
네, 네.
여기가 이 미금역하고는 더 가깝잖아요. 역세권이에요.
네.
예, 역세권이래요. 그래서 두 아파트는 사실은 여기가 하나의 어떤 동네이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없어요.
네.
차이는 없는데 뭐가 차이점이 있냐면은 이 아파트는 이게 이 분당의 가장 큰 거는 나중에 이제 재건축을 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아파트 리모델링을 하느냐 이 둘로 갈릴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첫 번째 아파트는 지하철과 가까운 어, 이 성경 아파트는 이거는 재건축 용적, 용적률이 높아서 이 재건축이 좀 불가능한 아파트예요.
네.
그러면 이 재건축이 불가능하면 이건 나중에 리모델링 쪽으로 가겠죠.
네, 네.
어, 어쨌든 낡으면은 뭐 계속 그대로 있으면 무너지니까 결국은 이 리모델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근데 이 뒤쪽에 있는 성경 아파트는 거리는 조금 더 멀더라도 이쪽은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아파트예요.
네. 네.
예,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라는 거죠. 가능한 아파트 이쪽은.
네.
그러면은 어, 만약에 투자의 목적으로 본다면, 전적인 투자의 목적이라면 저는 거리가 조금 멀더라도, 거리가 멀더라도 이 성경 아파트 이 뒤쪽에 둘 다 성경이죠.
네. 네.
이 뒤쪽에 성경 아파트를 저는 구입을 하겠어요.
네.
하지만 만약에 내가 거주를 한다면, 거주를 한다면 이쪽이 초등학교도 있고 이쪽이 훨씬 생활하기 편하거든요.
네.
지하철도 가깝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단 거주하실 거잖아요.
네. 네, 네.
예, 거주하실 거면은 어쨌든 리모델링을 하던 아파트를 하던 이 동네의 가치는 비슷하게 갈 거예요.
네.
그러면은 물론 이게 나중에 재건축 되면 가치가 훨씬 더 크겠지만은 아직 시간은 필요하고, 그리고 거주하기는 이쪽 앞쪽에 있는 선경이 훨씬 더 어, 이게 괜찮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거주의 목적이 가-, 어, 일단은 가장 크기 때문에 이쪽 라인으로, 지하철 가까운 라인으로 들어오는 게 어, 백 번 맞다고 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방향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아, 네. 그리고 그 매매 시기가 궁금한데요.
매매 시기는요, 지금 사람들이 좀 불안, 공포 이런 심리에 좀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이 사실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아, 사, 오, 육을 보고 있는데, 사, 오월.
사, 오, 육까지 가면 안 되고, 예, <laughs> 사, 오, 육까지 가면 안 되고요.
아, 네. 네네.
지금 그 십 년 이상, 정부에서 십 년 이상 된 주택을 매도할 때 양도세 중과 안 하겠다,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해주겠다, 지금 그러고 있죠.
네.
유월 말까지 매도하는 것들에 한해서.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그런 매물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조금 뭔가 좀 싸게, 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여기도 이 단지도 나오겠고 이 단지도 나올 거예요.
네.
그런 게.
네.
그러면은 그런 매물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매물이 언제까지 나올까요? 보통 우리가 계약하고 잔금 치를 때까지 최소한 두 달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러면 사월, 오월, 유월이잖아요. 유월 말까지.
네네.
그러니까 한 사월 달 뭐 초중반 이때까지는 어 뭔가 구입을 하실 생각을 하셔야 된다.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거주까지 고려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여기랑 조금 더 가깝고 생활하기도 편리한 까치마을 롯데성경 사 단지 쪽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통 부동산 매수를 할 때 이렇게 여러 단지를 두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금 전화 주셨던 분은 가까운 곳에 비슷한 곳에 두 단지를 두고 고민을 하고 계셨거든요. 어, 이렇게 여러 단지 중에 한 곳을 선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판단 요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그게 투자의 목적이냐 아니면 거주의 목적이냐에 따라 틀리다라고 보죠.
네. 음, 네.
거주의 목적이면 뭐 기반시설이 잘 돼 있고 지하철 가깝고 어, 이런 쪽으로 가야 될 거고요.
네. 네.
어, 투자의 목적이라면 이 분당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재건축과 리모델링, 그렇죠.
리모델링? 네.
두 가지죠. 그러면은 재건축은 몽땅 있는 거 다 부숴서 새로 짓는 거고요. 리모델링은 뼈대는 남겨놓고 새로 싹 뜯어서 짓는 거예요.
네.
그 뼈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층하고 향이 안 바뀌고요.
음.
그리고 어, 이렇게 용적률을 더 높여서 이렇게 질 수가 없어요. 많이 져봐야 한 삼 계층까지만 올릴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계가 좀 있다는 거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투자의 목적이라면 재건축 쪽이 훨씬 더 투자이익이 크게 날 수 있어요. 그럼 분당은 어, 만약 투자의 목적이라면 어딜 들어가야 될까요?
음.
재개발, 아, 재건축.
재건축. 네. 네.
예, 재건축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투자와 거주를 좀 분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거주 목적인지 투자 목적인지 좀 분리를 하셔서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결정을 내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이 육육칠육 공이공공 번 열어놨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전화 받아볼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세요?
네, 어, 강남구 자곡동 엘에이치 강남 브리즈힐 아파트를 수서 역세권 개발 보고 작년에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했는데요.
네. 네. 네.
지금 코로나로 세계 경제 위기 상황이라 집값이 많이 빠질 거라고 그래서 걱정이 되어서 예, 전화드렸습니다.
음. 네.
전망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네, 그럼 여기 거주는 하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임대입니다.
네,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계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곡동 엘에이치 강남 브리즈힐인데 수서 역세권 개발 호재를 보고 작년에 매수를 하셨대요. 아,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조금 어, 집값이 내려갈까 걱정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소장님, 어떻게 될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이 아파트가 이쪽이 이쪽 라인이 어, 전부 다 이제 그, 어, 지금 보면은 엘에이치에서 지은 아파트잖아요.
네.
예, 엘에이치에서 이거 조금 특색이 있는 아파트인데 이게 토지 임대부 주택이라 그래가지고 여기가 그 서울 엘에이치에서 물론 서울시 거죠. 엘에이치에서 땅을 소유를 하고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어, 건물만 임대를 해서 쓰게끔 하는 그런 아주 독특한 그런 곳이거든요.
네.
여기 임대료 얼마씩 냅니까 지금?
어, 임대료는 어, 임대 사천오백만 원에 십만 원 이렇게 임대료 내고 있습니다.
아, 십만 원. 보증금 사천오백에 아, 사천오백 보증금이 있군요.
네네. 네네.
저는 없는 줄 알았더니 예, 십만 원.
네네.
어, 십만 원이군요. 자, 이게 이걸 이제 매년 내는 거죠. 매달 내는 거죠. 십만 원은.
네네.
예, 그래서 사십 년 동안 하다가 또 이제 사십 년이 지나서 더 살고 싶다 그러면은 또 이제 똑같은 조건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오 년 있으면은 그 대신 거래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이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강남의 반값 아파트라고 얘기하는 그런 아파트였거든요.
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요, 이 수서역이 있잖아요.
네.
수서역이 역세권 개발하면서 이쪽이 변화가 많이 생기고 뭐, 어, 쇼핑몰도 들어오고 하여간 여기 뭐 임대주택도 들어오고 하는 그런 큰 변화가 있어요. 이쪽이 수서 역세권 개발.
네.
예, 그래서 이쪽에 호재를 보고 지금 이쪽을 사셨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네.
예, 그런데 사실은 이제 좀 아셔야 될 게, 어, 이쪽의 호재는 요 근방에, 이 근방에 미치는 거지 이렇게 멀리까지 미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약간의 영향은 있겠지만 호재라는 거는 항상 주변에 있어야 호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서 역세권 개발의 호재는 수서역에 있는 아파트들 있죠. 예, 그런 아파트들 많이 오른 이유가 바로 이 영향을 직접 받아서 그렇거든요. 역세권 개발에. 근데 여기는 지금 많이 떨어져 있어서 주변에 뭐 여기 대모산 있고 살기는 아주 좋아. 공기도 좋고 어, 살기는 좋지만 실제로 이것이 집값이 오르는 건 아니에요. 많이. 왜 그러냐면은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뭐 지금 뭐 경제 위기 뭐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집값이 빠질 거다. 그거는 하수들 얘기니까 그런 거 믿지 마시고요. 어, 물론 일정 부분 영향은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집값이 많이 빠지는 게 아니고 많은 지금 전문가들이 얘기했듯이 물론 그것도 일정 부분 기여를 하지만 실제로 각종 규제나 이런 것들을 지금 꽁꽁 묶어놨기 때문에 지금 유동성이 많은데도 지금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런 영향은 사실은 미미해요. 그리고 곧 회복될 거고 아직까지 추세는 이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근데 수서역에서 여기를 보고서 어, 이쪽으로 수석이 그 호재를 보고 이쪽에 투자한 거는 애초부터 투자의 방식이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거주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쪽은 투자용보다는 거주용. 그래서 강남의 집값이 막 오르면은 이쪽도 강남이니까 어쨌든 조금 더 따라 오르는 이제 그런 형태를 계속 유지할 거다 이렇게 보여져서 거주를 하면서 약간의 투자 이런 건 괜찮지만 전적인 투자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거주용으로는 좋겠지만 전적인 투자 목적으로 본다면 다른 곳들 조금 발품 팔아보시고 갈아타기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여기 들어왔던 강남구 자곡동이었는데 자곡동이나 세곡동, 내곡동 이쪽 동네를 보면 강남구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강남구 아파트들에 비해서는 좀 가격이 낮은 것 같거든요. 어, 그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아, 강남에 사람, 사람들이 많이 그 들어오려고 하고 오고 싶어하는 이유가 이제 가장 근본적인 게 그 학군, 그다음에 기반 시설 어, 이런 것들 때문이거든요.
음, 네.
어, 직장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데 이쪽은 그런 걸 다 안 갖추고 있잖아요.
네.
직장도 없고, 왜냐하면 이쪽은 그냥 허벌판에 어, 엘에이치나 이런 데서 집을 갖다가 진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환경은 좋아, 살기도 좋고, 예, 근데 교통이나 이런 게 불편하고요.
그쵸.
예, 그래서 사실은 주변에 어떤 그런 것들이 기초 기반시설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좀 부족하다.
음, 네.
강남이지만 그래, 그렇기 때문에 어, 강남의 한마디 중심이 아니고 외곽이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 가격 상승이 주도를 해가 나가는 그런 곳이 아니고 강남의 중심 지역들이 오르면서 이제 끌어올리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어, 가격 상승 여력이 강남의 어떤 어, 주택 이런 것들보다는 좀 미약하다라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강남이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좀 교통이 조금 불편하고 인프라가 좀 부족한 게 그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공이 육육칠육 공이공공 번 전화 주시면 부동산 고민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시청자님 만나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 해결해 드릴까요?
아, 수원시 권선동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 마흔아홉 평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전망을 좀 알고 싶습니다.
전망이요.
예.
언제부터 보유하셨죠?
어, 이천십육 년 보유를 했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한 사 년 정도 보유를 하고 계신데 거주는 하고 계신가요?
예. 아니, 현재 그 전세, 예, 주고 있습니다.
네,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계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수원시 권선동에 있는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 사 년 전쯤에 매수를 하셨는데 마흔아홉 평 좀 큰 평수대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투자 목적으로 보유를 하고 계신데 앞으로 전망이 어떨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소장님 받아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지금 여기 그러면은 지금 거주, 아, 거주하시는 건 아니고 전세 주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어, 여기 지하철은 어디 있을까요?
아, 지하철은 이 근처에는 없습니다.
지하철 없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많이 올랐나요?
어, 서른네 평은 가격이 좀 올랐는데, 실제로 이제 마흔아홉 평들은 지금 가격이 많이 안 올랐습니다.
예. 아, 마흔아홉 평 가지고 계시는구나.
예, 예.
예. 이게 왜 그러냐면요. 그 마흔아홉 평이라는 거는 항상 어떤 지역마다 그 지역의 평균적인 그 아파트 평형대를 좀 봐야 되는데, 이 수원은, 음, 수원은 이 큰 평형대에 대한 수요가 상대적으로 작아요. 가장 많은 게 이십 평대, 삼십 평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사람들이 이렇게 가면은 그런 걸 자꾸 구입을 하니까 가격이 오를 수 있겠지만은 이 사십구 평대는 이거는 사실은 특별한 뭔가 목적이 있지 않는 한 이 사십구 평대를 살려고 하는 분들은 없죠. 거주용으로 아니면은 투자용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격 그 상승 여력이 덜해요.
네.
그리고 아, 지금 여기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바뀌었잖아요. 권선구.
예, 예.
예, 바뀌면서 그 전에 이제 가격이 많이 올랐다가 지금 조금 이제 어, 뭐 가격이 떨어지는 건 아니고, 어, 상승이 조금 좀 낮아졌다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
네.
예, 이미 이제 개발 계획이, 개발 계획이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쪽은 실제로 특별한 이런 어떤, 어, 어떤 호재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어, 특별하게 뭐 호재는 많이 없고요.
예.
예. 특별히 뭐 공군 비행장이 향후에 이제 없어진다는 뭐 그런 호재는 있습니다. 예.
예, 공군 비행장이 그게 이제 없어지려면은, 음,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공군 비행장 이거를 이쪽이 공군 비행장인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이쪽이 공군 비행장이거든요.
네.
예, 그러면은 이쪽이, 이쪽이 만약에 공군 비행장이 여기가 바뀐다면 어마어마한 호재예요.
네.
네.
이거 어, 어마어마한 호재인데 어, 이게 아마 이쪽 전 지역에 다 호재가 될 거예요. 근데 가장 큰 호재는 만약 이게 없어진다 그러면은 이 세류역 쪽에 있는 이쪽에 아파트 있잖아요.
네. 네.
이쪽 아파트가 호재인 거지 우리 선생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쪽, 이쪽 라인은 사실 멀어요.
음.
그쪽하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사실 직접적인 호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멀기 때문에. 실제로 그 호재를 받는 거는 세류역 쪽이에요. 근데 어, 지금 여기는 한 가지 이제 그런 호재는 있어요.
음.
지금 분당선 그 지선 계획이 있거든요.
네. 예, 권선지선.
예, 그 지선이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 이제 공곡사거리 쪽으로 아마 들어올 거예요.
네. 예, 예.
이 공곡사거리를 해서 공곡사거리 쪽으로 해가지고 어, 이게 저쪽 어디야? 이쪽에 이제 그 터미널, 예, 터미널 쪽으로 들어오고 해가지고선 망포역, 망포역 이쪽으로 가는 건데 그게 그 세류역으로 해서 망포역 쪽으로 가는 건데요.
예.
근데 이게 지금 뭔가 아직 계획이 세워진 게 아니고 이제 뭔가 좀 해볼까라고 지금 이제 어, 토의를 하고 있는 중에 지금 어, 그걸 우리가 용역 들어갔다고 하는데 지금 용역 심사를 하고 있어서 이것만 되면 여기 공곡사거리 쪽에 지하철이 들어오니까 이거 호재가 되겠죠.
네. 네.
예, 그래서 이 계획이 되기만 하면은 이 아파트 반드시 호재예요. 바로 옆 앞에 있으니까 여기.
네.
예, 근데 이게 지금 될지 안 될지가, 근데 이게 되면은요, 저쪽 공군 비행장 있잖아요.
네.
그건 반드시 없어져야 돼요.
네, 예. 음.
어, 공군 비행장이 안 없어지면 이 계획도 안, 어, 안 돼. 이 계획도.
네.
그게 전제 조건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여기가 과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용역 중이라서 될 수만 있으면은 어, 상당한 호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 좀 어, 이런 시간을 두고 조금 이 진행 상황을 좀 지켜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매도를 하는 게 맞고요.
어.
어, 그렇지 않으면은 어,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좀 잘 판단하셔서 좀 시간을 두고 좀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시간을 조금 더 두고 조금 시간 있다가 매도 타이밍 다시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더 전화 주시길 바랄게요. 자, 요즘에 뭐 수용성하고 요즘처럼 수원 내에 이렇게 문의가 많이 왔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수원이 뭐 지난주에 일 퍼센트 집값이 올랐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풍선효과의 대표 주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런 수원의 상승세가 좀 계속 이어질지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 수원이 이 사실은 서울과 가까운 지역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입지적인 장점 때문에 이제 수원에 이제 풍선효과가 갔는데, 어, 근데 이제 어, 우리가 지역을 볼 때 항상 이렇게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풍선 효과가 생기는 지역은 사실은 그 풍선 효과는 단기적이에요.
네.
이 풍선 효과가 계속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결국은 돌고 돌아서 다시 또 중심 지역 쪽으로 돈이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중심 지역에 투자를 못하니까 이제 그 풍선 효과 지역들, 그, 그 중심에서 좀 벗어나 있는 지역들 투자하는 거거든요. 근데 다시 리턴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네.
과거에 참여정부 때도 그랬고. 그러면은 그런 효과는 단기적이지만, 그런데 수원에 지티엑스가 생긴단 말이에요.
네.
예를 들면은. 그러면 지티엑스 생기는 수원역 주변은 큰 호재거든요, 거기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풍선 효과랑 상관없이 거긴 자체적인 호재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 지역들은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수원 지역이 전부 풍선 효과를 받는 지역이니까 어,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가 아니고, 그 수원에서도 어떤 동네들은 호재가 있으니 괜찮고 어떤 동네들은 호재가 없는데 올랐으니까 다시 풍선이 꺼지게 되면 다시 뭐 원위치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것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풍선 효과 지역도.
네, 맞습니다. 풍선 효과는 일시적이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호재를 가지고 있는 지역 잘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고민이 되신다면 공이 육육칠육 공이공공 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샵 팔일팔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